유하 시미입니다. 오늘은 나스카 2섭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매번 쌀먹하는 방법 관련해서 그냥 영상만 올리다가 아니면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그런 얘기만 하다가 실질적인 실무를 올리는 건 오랜만일까요? 아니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좀 처음인 것 같기도 해요. 왜냐하면 항상 모으면 패키지를 사거나 뭘 하거나 하는 것들을 보여드렸으니까. 근데 실제 저 같은 경우 나스카를 시작하고 나스카가 아마 8월 말인가 시작했을 것 같은데 9월 달은 잠깐 내가 신서브 이렇게, 그러니까 초반에 좀 사실 사냥도 힘들고 많이 더 신경을 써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시간을 들일 가치가 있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한 달 잘 버티고 나서 지난달에도 한 2만 정도 쌀먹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요번 달에는 좀 운이 많이 좋아서 4만까지 벌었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반지 통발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아마 이 캐릭은 근데 계속 반지 쪽에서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직 나스카 입석 같은 경우는 반지의 시세가 제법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스펙업을 좀 많이 해줘야 되는데 더 올라가려면 그거 대비 뭔가 얻을 수 있는 게 여기만큼 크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반지 통발을 하면서 렙업을 조금씩 할 예정이고, 거래 내역을 보여드리자면 요번에 왜 운이 좋았냐? 여러 가지 보이시죠? 이런 거 싼 것들은 <laughs> 이거는 컬렉하려고 했나봐요. 컬렉을 아예 안 하진 않고 조금씩 하는데 요렇게 싸게 강화되어 있는 것들을 구매해서 스펙업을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판매 같은 경우는 요번에는 좀 심연석을 제가 좀 먹어가지고 심연석도 팔고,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재물론자거든요. 그래서 항상 희귀 싼 것들은 사가지고 쫙 제작해서 공헌을 해가지고 마키를 한다거나 강화를 일부러 또 해서 이렇게 파괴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해요. <laughs> 이건 그냥 저만의 약간 그냥 재물론자 스타일인 거고, 이건 꼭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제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 어저께인가 3개가 연달아 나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냥 운이에요. 한 열흘 정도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올 때도 연달아 2개, 3개 나오고 또 일주일에 한 개 나올 때도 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반지 통발을 심연석을 또 이렇게 먹었죠. 반지 통발을 추천하는 이유는 반지 통발을 하면서도 이제 거기서 의뢰캐로 장비 의뢰를 받을 수 있는데, 제가 파밍할 수 없는, 그리고 일반 유저님들이 파밍할 수 없는 지역에 그 초록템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이건 또 재물, <laughs> 전 재물을 매우 좋아합니다. 그런 것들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그러면 한 달 정산 제가 15일부터 23,000밖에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벌었냐라고 한다면은 부캐도 있고 그 다음 15일까지여서 그 전에 판매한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한 거고요. 심연석 같은 경우는 3개 먹었고 3개 먹은 게 거의 반 가까이 되죠. 그러니까 되게 운도 되게 중요한데 그래도 지난달에 2만 제가 쌀먹했다고 했는데 이번 달에도 2만 이상은 쌀먹을 했다는 거.
추종자가 연구를 마치고 복귀합니다.
물론 점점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질 것 같긴 해요. 왜냐면 보시면은 이제 그 침식 주문서를 저희가 봉인전을 많이 돌긴 하는데 침식 주문서가 이렇게 물량이 쌓여있던 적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낮더라도 물량이 별로 없으니까 가격을 좀 어느 정도 받아서 판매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쌓인 건 또 처음이고, 그 다음에 봉인전을 많이 해도 침식이 정말 안 나와요. 정말 귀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한 3주 정도 못 먹을 때도 있고, 물론 거래되지 않는 것들은 자주 먹습니다. 그리고 잘 쓰지 않으니까 좀 쌓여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것들을 다 소모해가지고 컬렉트를 맞춰가지고 거래소에 올려서 벌 수 있는데, 그거는 지금은 제가 그렇게까지 시간을 막 투자해가지고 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투뿔이 뜨면은 이렇게 판매하고, 강화가 뜨면은 강화된 것들을 판매하고 있긴 해요. 중간중간 제가 보시면, 이거는 이제 명중 컬렉 있는 바지인데, 그 컬렉 있는 바지를 거래소에 450에 <laughs> 올리고 그 투뿔짜리 바지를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낀 거고요. 목걸이 같은 경우, 이거는 띄워서 제가 또 판 거고, 그러니까 띄워서도 팔기도 하긴 해요. 근데 시간을 많이 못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빡빡하게 할 순 없고 그때그때 짬이 날 때마다 하고 있고요. 일단은 캐릭이 프라시아 전기 같은 경우 한 캐릭에도 되게 뭔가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할 만큼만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건 컬렉템도 이제 강화해서 팔면은, 지금은 그냥 생으로 팔아도 팔리지만 나중 가면은 컬렉템 강화해서 파는 걸로 이제 또 한 2만 다이아를 목표로 다음 달에 또 열심히 해볼 생각이고, 또 나스카 서버가 워낙 이 서비 또 쟁이 핫해가지고 치열해서 더 좋았기도 해요. 너무 좋은 서버여서 제가 이렇게 벌 수 있었던 거기도 하고, 운도 중요하고 서버도 중요하고 하는 사람도 중요하다. <laughs> 일단 3대는 이렇게, 제가 지금 60레벨인데 3대는 버프 빨고 이렇게 했고요. 그러니까 세지 않아도 어차피 그 사냥터에 겹사로 거의 사람이 많다 보니까 신서브는 겹사로 사냥을 하다 보니까 그냥 빠르게 그냥 비비면서 올라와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그 반지까지는 무조건 57렙까지는 무조건 진입하시길 권합니다. 어찌됐건 오랜만에 쌀먹을 사실 제가 하는 법은 알려드려도 약간 쌀먹을 했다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했는데, 오늘은 쌀먹하기 전에 <laughs> 쌀먹하기 전에 좀 이렇게 하시면 쌀먹할 수 있다 하면서 이제 제대로 이렇게 약간 눈으로 보여드리면 또 이게 확 와닿으니까 한번 올려보도록 합니다. <laughs> 다들 득템하시고요. 본섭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소가 좀 잠겨 있어요. 근데 쟁이 없는 서버들은 거의 잠겨 있는데 쟁이 또 활발해지면은 또 컬렉템들이 또 많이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서버 상황에 따라서 잠깐은 좀 농사를 짓다가 또 모아놓은 걸로 나중에 또 뭔가 서버 상황이 좋아지면 그때 또 판매하고 하면 되니까 큰 걱정은 없습니다. 어찌됐건 신섭에서 들어오셨을 때 한 달은 좀 고생할 수 있고 반지 통발까지 찬찬히 올라오실 수 있으면 그때부터는 좀 다이아 수급이 괜찮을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유방.